유고슬라비아 만들러 가자. 이건 뭐야, 멕시코가 낀 거야? 야, 다문화 오 퍼센트 찍어 그냥. 에라 모르겠다. 자, 오스트리아 항복도 마이너스 구십오. 그리고 백을 찍으면서 이스트리아, 슬로베니아, 몬테네그로를 뺐습니다. 자, 남슬라브 민족의 통일자 키릴 작센부르코타 황제의 지대한 노력을 통해 유고슬라비아는 크로아티아 및 다른 남슬라브 민족을 통합하는 국가로 수립이 되었다. 국기 멋있지 않나요? 아, 드디어 우리의 목적은 달성했는데 지금 구십팔 년에 지디피가 칠십삼 엠이라는 게 가망이 없는데요? 어, 다문화 통과 오 퍼센트가 어떻게 통과됐어? 뭐야? 일단 유럽 명맥 쪽을 먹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오스트리아를 마저 쳐야 돼. 어? 오스트리아의 동맹이 다 끊겼다. 악명 아껴가지고 터키 피버국화 하고 그 다음에 오스트리아 뜯기? 하면 진짜 온몸 비틀기 하면 일 비 될지도? 베네치아 주정부 악명 삼십. 와우. 앞으로 삼십 년 남았는데 너무 방대한 꿈을 꾼다고? 오백 엠으로 만족해야 되나? 아, 압축점화 뚫리면은 킹만 한데 지금은 국고에 슬슬 돈이 쌓이면 안 돼. 이자 다 삭제했으니까 이젠 써야 됩니다. 건설력을 올려. 돈이 감당되는 한에서 빨리빨리 지으란 말이야. 크아, 생산 쪽 쭉 찍고 사이 찍으면 되나요? 잘 모르겠으면 그렇게 해도 되는데 그때그때 필요한 거 찍고 가는 게 좋아요. 근데 그때그때 필요한 거를 파악을 못 하겠으면은 그냥 천천히 하는 게 나을 듯? 어, 이민. 와, 사천만 찍었어. 야, 이민 들어온다. 와, 이민 들어와. 와, 야, 기업으로 어, 제강소 이제 기름 기업 같은 거 하나 있긴 해야 되는데 아직 기름을 쓰려면은 압축점화 열어야 되는데 십삼 년? 야, 게임 끝날 때까지 못 열 수도 있겠는데? 십삼 년이면? 고급 연구 이 단계에다가 선행 불이익 마이너스 오 퍼센트 있는데 연구가 너무 딸린다. 기업으로 일단은 그러면은 자동차 이제 슬슬 소비세 빼자. 제강소 우리 회사 지금 있잖아. 행정청사 더 짓고요. 예멘 기름 발견. 발견하면 뭐하니? 지금 쓰질 못하는데 압축점화 십삼 년 걸린단다. 그리고 왈라키아 너 합병 되나요? 사십이 퍼센트 킹만한데? 아, 거부 때렸네. 야, 다른 나라 오는 거 아니지? 온다고 하지 말아줘. 네? 캐나다가 지지한다고요? 야, 왈라키 합병해. 인구 늘려. 캐나다는 근데 왜 독립국이야? 아니지? 자율성 높아가지고 단독 행동하는 것이. 괜히 영국 부르면 다른 나라 낄 수도 있으니까 부르지 맙시다. 이집트가 에티오피아 손을 잡았다는 건 뭔 소리야? 에티오피아 통일됐구나. 밀어 밀어. 국립건강보험 통과됐고 법으로 이제 국민들 초등학교는 보내게 해줘. 초등학교는 가야 할 거 아니야. 지디피 백오십구 엠? 발전이 딱 십 년 느린 것 같아. 야, 캐나다가 상륙한다. 하다 하다 캐나다가 상륙을 하네. 야, 왈라키아 편입해. 기름 캐. 이따 왈라키아 기름 회사도 지으면 되고요. 야, 터키 피버국화 해. 터키를 같은 시장으로 만들면은 더 이주를 잘 오겠죠? 터키 물러났고. 아, 좋아요. 터키 관계에선 바로 박아. 터키를 피복으로 만들었는데 이 기름 나오는 이라크를 뱉었네? 언제 뱉었니 이거? 봉기가 아니라 그냥 뱉은 거구나.
쉽지 않네. 쿠데타 음모요? 뭐야, 쿠데타 시도가 시작하자마자 무산됐다고요? 네. 어, 이민을 아주 많이 오는데? 야, 이동의 자유 빨리 찍자. 이동의 자유 삼 단계까지 찍으면 뭐가 좀 될 것 같아. 자, 초등교육 의무화 통과됐고요. 이런 기관을 조금 더 올릴 수 있는데, 기관 올려가지고 우리의 지식 정도를, 식자율을 올려줍시다. 러시아 잘 막고 있고요. 나 독일이랑 왜 또, 아, 독일 전쟁이지 이거. 얘들아, 진군하실? 러시아 생각보다 약한데? 잘하면 이길 듯? 건설을 해, 건설을. 그리고 교육부 오 단계로 바꿔. 모술 기름 발견 좋고요. 못 이긴다, 못 이긴다. 미안해, 잘못했다, 미안하다. 다시는 나대지 않겠습니다. 직권 이용 가능. 이동의 자유 빨리 이주를 받아. 핀란드 왜 독립했어? 뭐지? 압축점화 하면은 몇 년? 팔 년? 팔 년이라도 하긴 해야 돼. 어, 러시아 경쟁구도 선언했다고? 이 건방진 녀석. 나도 해. 그리고 기습 자동차? 자동차도 이제 <laughs> 공이 잘 안 되네. 야, 무역소나 더 지어라. 야, 무역소를 깔아. 백 개씩 깔아 한 번에. 서로 지금 항복도가 영, 영인데 그냥 평화롭게 끝내면 안 될까? 굳이 싸워야 할까? 친구들? 아, 이주 아주 잘 오고 있고. 와우, 인도는 뭐야 이거? 베스킨 라빈스야? 베스킨 라빈스 대충 한 맛 다섯 개짜리 사놓고 남겨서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한 이런 느낌 나는데. 영국 조약 투자권? 너무 싫은데? 우리 경제 종속당이 안 돼. 자, 표현보장 통과됐고, 자, 생각의 자유가 완료되면서 두 팔을 활짝 벌리고 영국 이주치 이십오 퍼센트를 이제야 받습니다. 많은 일이 있었어. 아, 그리고 그리고 여성 참정권 가. 어차피 우리 소장농 뭐 있지도 않을 것 같은데 그냥 다 조립공장 다 그냥 자동화하고 기름 쓰고 다 해, 친구들. 지디피 이백십육 엠. 전기가 부족해가지고 지디피가 내려간 거지. 전기 충족되면 다시 올라갈 겁니다. 우리 군대들이 러시아 잘 막아내고 있고요. 리비아 갔던 친구들 다시 갖고 오고, 어, 드디어 평화 제안. 아, 드디어 왔구나. 드디어 평화를 맺습니다. 아주 좋아요. 이동의 자유 없었으면은 오천만 못 넘겼을 거라고? 맞긴 해. 오천육백오십만. 와, 인구 그래프 늘어나는 거 봐라. 정복보다 더 나아. 이주치 받는 게 진짜 엔간한 정복보다 낫습니다. 우리 알제리 친구 자꾸 귀찮게 하지 말고 그냥 돈이나 받아. 아, 대규모 이민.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헝가리한테 받을 땅이 있거든? 악명 아꼈다가 갑시다. 악명 육십까지만 내리고 헝가리한테 땅 받으러 가자. 아닌가? 그리스를 먹어? 국가합병 악명 사십오 점 육? 홀리. 아, 중앙아메리카에서도 대규모 이민이. 야, 이거지 이거야. 빨리 이주로 와, 이 자식들아. 빨리 오라고. 라디오 열렸고요. 라디오도 좀 뽑아줍시다. 혹시 몰라 라디오를 원하는 나라 있을지. 지디피가 진짜 개쓰레기다. 어떡하지? 어디 가서 빅토리아 유튜브 한다고 하면 안 되겠는데? 전기가 부족하시단다. 지어드려라. 아, 대규모 이민 인구가 이제 육천만. 캬캬. 그리스 인구가 몇 명이지? 그리스 인구가 이 점 사육에? 어? 영국이 동맹 해체했어. 영국아, 어? 근데 다시 해주겠다는데? 야, 특약 써가지고 다시 동맹 맺자야. 아, 좋아요, 좋아요. 아, 스페인에서도 이민 오고 있고, 건설 열다섯 달, 사회주의 열렸고, 여성 참정권 통과됐고, 아, 법으로 노령연금은 돈이 너무 들 것 같은데. 이제 노동자 넣어가지고 누진세 가자. 사진예술의 탄생. 아, 사진 찍어 찍어. 이주유치 오 년 동안 플러스 이십오 퍼센트 이거다. 이주유치를 올려. 생활 수준이 왜 박살이 났지? 근데 갑자기 이민을 많이 와가지고 이민 온 친구들이 잘 못 살고 있나? 고용이 안 돼서? 보니까 하위 계층들이 지금 힘들어하는데. 감세? 지금 삼 단계 아니야 우리? 아, 사 단계구나. 야, 삼 단계로 하자. 왜 분투야? 노무자가 분투네. 노무자가 지금 많이 힘들어하네. 그렇답니다. 나머지는 다 정상인데 딱 노무자만 힘들어하다가 지금 정상 됐고요. 소작인은 사백만 밖에 안 남았고. 좋아요, 좋아요. 나라 건설 부분 더 늘려. 이 시점엔 절대 흑자가 나오면 안 돼. 아까 보니까 터키계 친구들이 지금 잘 못 사는 것 같은데. 생선은 막 그렇게까지 안 모자란 것 같고. 석유, 석유 지어 빨리 이 자식들아. 기름이 만 개가 모자리신한다. 기름 수입에다가 그리고 보조금 좀 줍시다. 기름은 어쩔 수 없어. 기름은 재앙이야. 가자동맹 열렸고 중앙계획 열고 그리스 땅 하나 먹을 때마다 악명 이십이 든다니 이게 맞나요? 십구 점 삼. 땅 세 개 먹는데 어? 땅 세 개 먹기 가능한데? 저장만 할까? 야, 그래도 우리가 막 발칸의 지배자인데 그리스 정도는 먹어야 하는 거 아이가. 다 덤벼. 또 러시아야? 영국 불러. 이러면 독일 안 붙겠지? 너 잘 왔다 이 자식아. 야, 마침 잘 됐어. 야, 바쿠 내놔. 어, 이해선 안 돼 있구나. 바쿠 편입은 안 될 것 같은데 기름은 뽑을 수 있잖아. 뭐야, 바쿠? 아, 바쿠. 전략 목표는 상대방의 상트페테르부르크. 가자. 인구 육천사백만. 중앙계획 통과됐고 우리 행정청사 전화기 써. 그리고 경식 비행선 연구에. 내가 보기에 이거 한 이 년 걸려 전쟁. 그리고 기관으로 다 올려. 가자 제군들. 영국형 좀 더 최선을 다해주면 안 될까? 뭐야, 프랑스는 알제리한테 왜 졌어? 알제리 뭔데 강해? 프랑스가 알제리한테 프로방스 쪽을 뺏겼네? 그리스 밀어. 아, 그리스 한번 내려가고 있고, 아, 옥시타니아에서 오고 있고, 옥시타니아 본기 나자마자 이민 오네. 자, 그리스 정복 편입해주고요. 이제는 러시아를 밀러 갑시다. 야, 리비아 뺏겼으니까 그만큼 바쿠에서 뽑아 먹어. 가자. 페르시아 자율성 축소 시켜. 나머진 딱히 건설 잘하고 있고요. 좋아요, 좋아요. 왈라키아 연쇄 파업? 그게 무슨 소리여. 무역수 해군 방어력, 무역소 처리를 올려. 건설에서 무역소도 조금 추가할까요? 무역소를 많이 쓰시니까. 그리고 또 돈이 왜 이렇게 많이 벌리지? 미치겠네. 건설 부분을 늘려라. 어, 뭐야, 우리 잘 밀다가 갑자기 또 러시아한테 밀리네? 라, 러시아 본대 오니까 밀리는구나 우리. 그리고 그리스가 아, 터키 분리독립운동이야 이거? 잠깐, 러시아형 트리에스테가 어디야? 러시아형 우리 평화를 맺지 않을래? 생각보다 형이 빡세네. 이 형 본대 오니까 좀 빡센데? 야, 육군 공격력 올려. 공격력 올려서 막아. 공격력 삼십 추가. 그냥 지금 달려.
공격력 삼십 추가인데 씨, 뭐가 무서워. 러시아 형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막는 건 막아질 것 같은데. 어, 막아진다, 막아진다. 아닌가? 안 막아지나? 안 막아질 것 같기도 하고. 친구야, 그래, 내가 나를 너무 과평가했다. 미안하다. 자, 우리 필요한 거 나무, 나, 나무, 나무 지어드리고. 이러면 순수하게 그리스 먹으려다가 리비아만 뜯긴 꼴이 됐는데? 젠장. 이럴 순 없어. 이럴 순 없어. 후발주자로 살아남기 참 힘들구만. 아, 이민은 진짜 기깔나게 오는데 근데 확장을 못하겠네. 와, 조선은 왜 이렇게 끔찍하게, 영국이 진짜 공격적이고 확장을 해가지고 인구를 갖고 오든 자원을 갖고 오든 해야 하거든요. 차라리 터키를 먹어버려. 터키 지디피가 지금 몇이지? 사십일 점 삼 일. 네, 터키를 먹어봤자 편입이 게임 끝날 때까지 안 된다는 거임. 문제는 그거야. 어떡하지? 예비 가능해 보이냐고? 확장이 안 돼서 안 될 듯? 남미? 이때쯤 남미 건들려 하면 그냥 나라들이 그냥 발작을 할걸? 화들짝 놀래가지고 건방진 새끼 하면서 이제 뺨따구를 갈깁니다. 뭐야? 앙골라 장가? 브라질을 먹었어요? 어? 원주민 부족 이름인가? 어? 이렇게 나눠져 있으면 킹만한데? 브라질 개발도상국이야. 브라질 먹으러 가? 근데 남미가 또 인구가 많은 나라는 아닌데. 피버국화를 해가지고 먹기? 베네수엘라 세력 불러. 아, 있지. 제국 관군은 뭐 어디 세력이요? 아, 네덜란드 세력. 바이아. 얘 정도는 합병해도 되겠는데? 철, 고무 적당히 있고. 자네는 피버국화가 왜 안 되지? 아, 강대국이야? 앙골라 장가. 브라질이 피버국화되고 앙골라 장가가 강대국이네? 뭔데? 에콰도르 연방은 또 뭐야? 그리고 이제 기름이 부족해. 기름이 부족해. 자, 그래서 유리랑 방지, 유리 지어드려. 철 마저 캡시다. 영국형, 영국형? 우리 동맹 아니에요? 아, 러시아는 또 왜 껴? 내가 미안하다. 내가 뭐만 하면 다 끼네. 이 게임은 전쟁만 해서는 살아남을 수 없다고. 이제 영국이 안 좋아해. 왠지 모르겠지만. 세계 시장에서 독일, 러시아, 오스트리아, 유고슬라비아 시장 어딨냐? 와, 우리 진짜 작다. 나라 개망했는데? 연구로 지디피 늘릴 만한 건덕지가 안 보여. 야, 십 년 남았다. 지디피 오백 엠? 십 년 안에 오백 엠 늘리기? 불가능한 것 같은데? 아닌가? 인구가 늘면 될라나? 예산 줄이고 보통 선거권에 야, 노령연금도 드려라. 독일형 한번 꼬시면 되는데 러시아 형은 나를 그냥 원수로 생각하고 있고, 청나라 치기? 기승전 청나라? 는 아닌 것 같고, 시장에서 기름, 기름, 가, 기름 리비아 뺏겨가지고, 야, 유리나 지어라. 유리가 부족하시단다. 야, 자동차나 깔아. 무역소도 지어드려. 야하, 뭐 선동가에 누가 있다고? 선동가에 괴링 있다고? 이정은 뭐야? 한국에서 오셨나요? 애들아, 지상 낙원을 만들어. 지상주의 낙원을 만들자. 지디피를 늘려. 시장에서 석유. 와, 확장을 전혀 못하니까 괴뢰국 상태가 아니었으면 조금 더 나았을라나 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기도 하고. 인구는 끝까지 하면 일억은 찍을 듯? 폴란드 본게 뭔데? 아, 제압하기구나. 기업 지배구조. 이 시점에 기업을 석유 채굴기 처리율? 처리율 깡으로 주네? 테우와 로마나? 야, 이거는 루마니아 거구나 이거. 야, 처리율을 깡으로 주면 가야지. 루마니아 석유 기업이 엄청난데 지금 보니까? 가자. 지디피 칠백 엠? 칠백 엠이 진짜 최대인 것 같은데 이거? 야, 육 년 남았다. 여기서 어떻게 더 늘리지? <laughs> 아, 영국이 또 오라는데? 그만해. 청나라? 어, 청나라는 개입한 나라 없는데? 투자권 내놔 이 자식아. 아라비스탄에서 기름 발견됨. 야, 기름이래. 와, 기름이다. 빨리 캐. 빨리 캐. 미합 중국? 이거 거절하면은 악명 얼마나 늘어나? 악명 구십이? 야, 거절해 그냥. 야, 시끄러. 뭔 동맹이야. 아우, 러시아 형? 형 혹시 기름 좀 있으신가요? 어, 기름 파신다, 파신다. 조금이지만 파시네. 혹시 고무도 있으신가요? 고무는 없으시고. 제가 돈 주고 사겠습니다. 한 삼만 원 어떠신가요? 특약도 드리겠습니다. 아, 좋아요. 거시경제 열고 직권 사용 가능. 야, 연구 빼고 외부 무역 돌려. 가자. 지디피 팔백 엠? 팔백 엠? 잘하면 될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기름과 고무를 끌어오면은, 와, 고무랑 상선? 아, 지금 상선이 많이 모자르는구나. 상선이 팔천 개가 모자르네. 아하. 야, 세계 시장에서 상선 뭐 하는 걸 누구랑 조약에서 넣었었는데? 미국한테 넣었었나? 아, 미국형. 아, 재협상은 안 돼요? 아, 재협상 주어도 안 되신다고요? 야, 상선 올려. 그냥 지어라. 내가 지어. 상선이 부족하시단다. 무역을 하도 많이 하다 보니까 모자란 건가? 상선 지어. 시장에서 상선이 많이 모자르고 풍려품, 철, 커피. 상선 올려가지고 지디피 펌핑이 될라. 좋아 좋아 친구들. 나라가 놀랍게도 발전하고 있다는 거임. 지디피 팔백팔십 엠. 일 비 가자. <laughs> 일 비 가자. 무역소나 지어. 갖다 팔아. 무역의 왕이 되겠다. 많이 갖다 팔고 많이 갖고 와. 돈은 최대로. 세계 시장에서 어 세계 시장 우리 <laughs> 크기 갑자기 늘은 거 봐. <laughs> 아니 뭐야, 십 년 만에 세계 시장 크기가 왜 이렇게 늘었어? 뭔데? 야, 엔딩까지 몇 년 안 남았다. 야, 지디피 올려. 자동차는 근데 지금 어 팔리고 있구나. 왜 팔리고 있지? <laughs> 구백 엠은 됐는데, 아, 딱 구백 엠이 벽이다. 여기서 더 올라가려면 기름 받아와야 돼. 기름을 받아오든가 고무를 받아오든가 해야 돼. 형, 기름 안 팔아요? 고무 안 팔아요? 미치겠네. 어, 지디피 일 비! 야, 찍었다! 찍었어! 야, 힘들었다. 뻥 지디피긴 하지만 어, 좋아요 좋아요. 빚으로 쌓아올린 지디피. 일단 지디피 찍었잖아. 한 잔에. 찍은 게 중요한 거야. 이 망할 에이아이들보다 내가 더 낫다고. 으악, 힘들었다. 오늘의 유고슬라비아 마무리. 지디피 일 등.
인구는 일억이 살짝 안되게 구천육백팔십만, 식자율 팔십 퍼센트에 생활수준 이십이 점 구. 급진파가 좀 많긴 하지만 빚이 좀 많긴 하지만 넘어가 주시고요. 세력 블럭은 대충 이렇게 됐습니다. 이번 발칸 디엘씨로 일지가 추가된 불가리아 생각보다는 재밌고요. 약간 후발주자로 플레이해가지고 어려움이 있지만 아, 굉장히 플레이함이 있어가지고 전쟁광 그러한 게임 컨셉으로 하기 좋습니다. 세계 시장에서 우리 불가리아가, 정확히 유고슬라비아가 요렇게 일 등을 먹었다. 아주 좋아요. 전 세계 시장을 장악하는 우리의 유고슬라비아. 물론 수입만 많이 한 거고 여기 수출로 가면은 러시아보다 수출을 지금 적게 하고 있습니다. 진짜 수입만 더럽게 많이 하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그게 어디야? 우리는 자동차를 파는 거고 이 자식들은 뭐 나무 같은 거 팔고 있을 거라고. 자동차를 우리가 얼마나 팔고 있을라나요? 자동차. 어, 자동차 백사십구 케이를 팔고 있는 <laughs> 우리의 불가리아산 유고슬라비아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고요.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팔로우, 유튜브 멤버십도 많은 사랑 관심 부탁드리면서 그럼 이만 오늘 들어가 보겠습니다. 유튜브 바이.